2025년 8월 16일부터 자동차 수리 시 정품 부품 대신 품질 인증 대체 부품 사용이 허용되고, 보험금도 저렴한 대체 부품 기준으로 산정된다는 소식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민주당, 그리고 국토교통위원장이었던 김민기 의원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동차 관리법 개정은 표면적으로는 보험료 인하를 위한 조치라고 주장하지만, 실제로 소비자들은 오히려 더 큰 부담을 져야 하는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정품 부품을 사용하려면 차주가 돈을 더 내야 하고, 이제는 값싼 대체 부품이 마치 정품처럼 취급되어 안전과 신뢰성까지 위협받고 있습니다. 민주당이 이렇게 말끝마다 민생을 외치지만 정작 국민이 무엇을 원하는지는 듣지 않습니다. 자동차 보험 약관 개정으로 분노하는 국민들을 무시한 채 자신들만의 이익과 자동차 산업 뒤에 숨어 편법 입법을 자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처럼 국민 중심의 정책을 도입하고 자유시장의 원칙을 지켰다면 이런 혼란은 없었을 것입니다. 본질적으로 민주당과 이재명 세력은 대한민국의 미래보다 정권 연장에만 혈안이 되어 각종 포퓰리즘 입법만을 남발할 뿐입니다. 보험 약관을 바꿔놓고도 보험료 인하가 즉각 이루어질 수 없다는 보험업계 해명은 그들이 오로지 장기적 수익성만 챙기겠다는 속셈을 여과 없이 보여줍니다. 결국 우리 소비자들만 손해를 보게 생겼으니 자동차 관리법 다음 개정도 결코 국민을 위한 것이 아닐 것이 자명합니다. 우리가 이런 왜곡된 입법과 정책을 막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생각해 볼 때입니다. 가장 빠르고 정의로운 소식, 저스티스 인포, 꼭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